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돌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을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약속대로 제가 팔월에 추천 종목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계좌 복구 프로젝트로서 초보자도 수익 낼 수 있는 안전한 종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초보 운전 종목이라고 해서 초보자분들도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가져왔습니다. 자, 편안하게 일주일 정도 묻어두시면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온 종목이다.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요 종목 바로 내일입니다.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날 여러분들 관심있게 보셔야 된다. 제가 준비한 요 추천 종목 팔월의 추천 종목 차트부터 보고 가실게요. 자, 이렇게 차트 보시면 대략 이 년 동안 이렇게 움직임이 전혀 없다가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과의 인수합병이라든지 신규 산업이 나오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올라가면서 주가가 폭등할 준비를 마친 종목이다. 그야말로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매집하려고 달려들고 있어서 조만간에 인수합병 호재로 폭등이 나올 그럴 종목이라는 거죠. 대략적으로 예상되는 수익률은 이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칠월 달에 요 종목 바로 담으셔야 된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늦게 말고 팔월, 구월 되고 담지 말고 오르기 전에 지금 칠월 적어도 이십팔일 내일, 내일까지는 여러분들 담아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일 주년 추천 종목인 만큼 제가 정말로 심혈을 기울여서 가져온 종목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코스피 대다수 종목들인 팔십 퍼센트 종목들이 하락이 나오는 그런 피 같은 목요일이었다. 블러드 목요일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차전지 관련된 호재로 인해서 오히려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상승이 이제 출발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만큼 제가 심혈을 기울여 들고 온 종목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일 주년 추천 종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제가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칠월에 추천 종목이잖아요. 일 주년 기념 칠월에 추천 종목이니까 일 주년 저 축하한다는 마음 가득 담아서 숫자 칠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 칠월 달에 상승이 나올 요 종목이죠. 바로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날 매수해야 되는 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여러분들께 딱 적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침에, 금요일 아침에 집중해서 요 종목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해당 종목 같은 경우 무려 포스코랑 인수합병이 유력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같이 장이 빠지든 오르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그만큼 근거가 있는 종목을 제가 일 주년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최근에 포스코 관련된 공시라던가 포스코 관련된 뉴스를 보면 포스코홀딩스가 이차전지 원료에 현재 투자를 하고 있고 추가적인 장래 산업에 이차전지 관련된 투자를 아낌없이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에 터진 육 개월 동안의 모든 공시를 분석하니까 포스코가 다음 신규 산업을 위해서 인수합병할 것은 바로 이차전지 관련된 요 종목이다 라고 가장 유력하다라고 제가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왔다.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이차전지 리사이클링 공장까지 건설하면서 생산 거점을 늘리고 있다. 그러면서 이차전지 산업이 개화되는 시기에 소재 관련 그룹 차원에서 집중 투자와 신규 산업 인수합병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회장이 직접 밝혔다라는 겁니다. 자, 포스코홀딩스가 투자하려고 하는 이차전지 관련 기업, 그리고 삼 년간 그룹 전체 투자 비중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할 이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그야말로 지금 상승세가 무서운 포스코 관련해서 이차전지 관련 기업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예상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정도로 예상되면서 그야말로 리튬이라던가 폐배터리 관련해서 일 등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이 기업은 현재 외국인들과 여의도 기관들은 아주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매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자기네들끼리 먹으려고 조용히 매수하고 있다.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여러분들 늦어도 팔월 삼일 이전에는 이 종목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일 주년 추천 종목 차트 아까도 보셨지만 이렇게 포스코 관련 뉴스가 나오자마자 폭등이 나오고 있다. 그야말로 큰 폭등은 아예 출발도 안 했다라는 거죠. 더 폭등이 나오기 전에 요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해서 오백 퍼센트 정도 목표를 가지고 수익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 주년 기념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들고 온 이 포스코 인수합병이 유력한 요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위상단의 제 번호로 뭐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습니다. 오늘 밤 열두 시까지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밤 열두 시 이후에는 문자 보내셔도 답장 없습니다. 그러니까 밤 열두 시 이전에 문자 한 통 보내시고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감사라고 감사한 마음 딱 담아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육 개월 동안 기업 탐방 다니면서 포스코가 인수합병이 유력한 요 종목 일 주년 추천 종목 요거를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시고 이런 좋은 정보가 있을 때 참여하셔야 됩니다. 자, 하늘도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방구석에 그냥 누워있으면 이렇게 추천 종목이 하늘에 떨어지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회 있으실 때 여러분들 기회 잡고 포스코 관련 종목으로 팔월 달은 수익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오사 사오육사 번호로 감사한 마음 담아서 감사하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포스코 인수합병 관련 종목 어떤 건지 공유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오늘 칠월 이십칠일인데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날 해당 종목 여러분들 좋은 타이밍에 매수하셔서 단타로 수익 챙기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밤 열두 시까지는 잠 자지 않고 문자 오는 그 즉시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바로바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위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팔삼오사 사오육사 번호로 감사라고 밤 열두 시 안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인수합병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